아이고, 안녕하세요. 강욱씨다. 와.
안녕하십니까. 아, 이것이 그, 예.
아이고, 반갑습니다. 어디 다 심었어요?
다
뭐야, 뭐야? 왜 이렇게 삶아버렸어?
피트모스?
뭐 삶아요?
왜 시들시들한데?
아, 이것이 줬잖아요.
물을 안 줬구만.
물 계속 나온디?
아, 호스를 안 줬구만.
계속 나와. 호스 줬어요. 지금 다 봐봐, 여기.
여기에 물이 있어야 돼요.
응?
여기에 물이 있어야 돼요.
물을 안 줬구만.
아니, 두 번씩 줬는데.
아니, 여기를 줘야지.
그러니까 줬지.
저걸로.
응. 저걸로 심고 줬다고요. 심고 줬는데 여기만.
거기만 그러구만. 그 나무만.
예. 그놈 물이 안 가버렸네.
그 나무만 그래.
여기 갔잖아요.
아, 그러면 물을 틀어놓고 이짝으로 오게끔 이걸 봐야지 잘.
응. 그렇게 했지. 그거 했단게. 그게 갔잖아.
근데 얘가 물이 안 오잖아.
갔잖아요. 여기 갔어.
아이, 여하튼 내가 봤을 땐 너무, 너무 여기 쪽에다 심었다.
그리고 여기는 다 줬는데. 예.
여기다 심어야 되는데.
그랬을까?
뭐 옮겨도 되겠구만. 흙.
이게 일단은 가볍죠.
그럼 엄청 가볍겠네.
엄청 가볍지.
와, 이거 뭐 한 손으로도 들 수 있겠네요. 이야,
물이 <laughs>
물이 지금 얘도 이쪽으로만 많이 가네.
이리 갔네.
정확하게 잘 물 틀어놓고 이거 점검을 하셔야 될 것 같아.
다 점검했는데.
이쪽으로 정확하게 가는지.
아, 진짜 사장님 아주 귀신이네.
와, 딱 보니까, 아니, 나는 진짜 이렇게 잘해놓은 거 진짜 너무 멋있는데 우리 새끼를 갖다 지기면은 불쌍해.
다 봤는데. 예. 맞아. 나도 그래요. 절대.
아, 봐봐.
이제 자기 새끼들 아니거든요.
안 죽이고.
얘는 봐봐. 얘는 물이 가는데 이쪽은 물이 안 가고.
여기 새끼들이지.
짠한 그.
안 그래. 살아나요. 아침에 다 살아있었어.
말 뻔했었는데.
근데 이제 너무 뜨거워서.
이제 보니까 여기도 호스를 이쪽에다 해놨네.
응.
이쪽에다 해야죠.
왜요?
왜?
이거 맨날 부러뜨려 버려요. 뭐가 따면서 빠져불고 걸려불고.
왜? 아, 그래요?
무화과 딸 때 이걸 안 봐요.
얘가 이쪽에가 있어야 돼.
딸 때.
딸 때는 뭐 무화과 쳐다보니까 이걸 부러뜨려 버려 이렇게. 이 꼭다리가 부러져 버려요 이게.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핀 뽑아갖고 그냥 여기다 넘겨놓기만 하면 돼.
그럴 수 있겠다.
뭐 고정할 필요도 없이.
오케이.
저쪽도 마찬가지고. 그 여기가 좀 솔직히 좀 가깝다.
아까워요. 왜 그러냐면, <laughs> 그냥 아니, 코를 물에 쳐야 되는데, 안 치고 그냥 있는 꼴이다 아니고.
있는 고래다.
잘하셨네요.
그래서, 그러면,
괜찮아.
여하튼 내년에 올해는 이제 가지수가 4가지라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키우면 되는데, 내년에는 얘네들은 반드시 세워주고
얘는 이쪽으로, 응,
얘는 이쪽으로 자빠시고 얘가 또 두 개가 올라와야 되고 그러네 보니까.
응, 응, 응.
하여튼 이 공간은 많이 비워놔야 되겠네요. 그러니까 지금 이게 몇 중입니까?
이중.
이중.
이거 말고 이중.
일중 비닐이 있고 그 여기 천 하나 있고.
그러죠.
위에 비닐가 두 개지.
그러죠.
어.
근데 이거를 따보려고. 그거.
그럼 천까지 하면 3중이네?
아니, 그러게.
그죠? 천까지 3주.
그러네.
그럼 따보라고.
이중을.
이중을 따서 내려보려고.
딱 자르면 돼.
그래야 되겠네.
너무나 뜨거우니까.
응. 아니, 뜨겁기도 하지만. 근데 지금 이것을 여기까지 올려불자니 저녁에는 또 춥잖아요. 상관없어? 저녁에
여기까지 저녁에 올려놔 본다고요?
아니, 올릴까 했는데 저녁에 또 내려줘야 되잖아.
저녁에 내려야죠.
예. 이거는 자동인데 이거는 수동이거든요.
음.
아, 그러니까 여름에는 얘를 완전히 여기까지 열어놓고
그래서 그거는 여름에는 다 올리지. 예, 예, 다 올리지.
아, 지금 말이 지금.
얘도 마찬가지고.
지금.
아, 지금은
지금은 내렸다 올렸다 올렸다.
저녁.
이제 온도를 봐서 25도에서 30도 정도만 되면 되지.
그러니까 지금 30도만, 겨우 30도 맞춰지는 거예요.
밤엔 꼭 내리셔야죠. 밤에 20도 아니니까.
밤에는.
네.
오늘 아침에 보니까 14도에 돼 있더라고.
아, 얘들은 얼마나 좋아요.
음.
근데
얘들은.
쉽죠?
와, 여하튼 이렇게 옮기든가.
이렇게 해야 되겠네.
네.
가깝게.
물,
이거하고 이거하고 가깝게.
아니, 이
이거.
아니, 물하고 가깝게, 물하고.
물노즐이 떨어지는 지점에 얘가 이렇게 동그랗게 젖이게끔 해야 된다 이거지. 근데 지금 현재는 너무 이 물노즐이 이쪽에만 물을 쏴는데 이쪽은 말랐다 이거지. 그리고 특히나 이게 흙이 물을 이렇게 전체적으로 여기 떨어지면 이쪽으로 간다거나 여기 떨어지면 이쪽으로 온다거나 이런 게 없구만.
물이 빡 빠져버려요?
다 말라붙구만. 아니, 그러니까 결론은 이놈도 마찬가지로 얘가 물이 많이 떨어지니까 얘를 이렇게 높이면 되는데
나는 그게 흙은 생각 안 하고, 사장님 그렇게 심으시니까,
얘 위에만 또 물이 젖어붙마.
아.
그러구만.
아니, 물양을 한 번 줄 때 많이 주시지.
아니, 뿌리가 이제 나오네. 그래야 쓰겠다.
자주 주지 마시고 한 번 줄 때 물을 수북히 주고 좀 덜 주시고.
응, 응. 그렇게 해야 되겠어요. 응. 그래야 될 것 같아.
아니, 물이 지금 물이
예, 조금씩 자주 주나 봐요.
응, 응.
주는 것 같은데 물이 위에만 얘가 스펀지처럼 먹어붙마.
그게 아니고,
뿌리한테는 안 가고.
뿌리한테는 안 가붙마.
3분을 주니까 너무 많이 떨어져.
요
그래서 2분으로 줄였어요. 그랬더니, 그런 막, 그러면은 다시 늘려야 되겠구만.
얘한테는 아예 안 가붙마.
그러죠? 그래야 될 것 같아.
아니,
응?
다시 한번 봅시다. 여기 지금 물이 여기만 은근히 가는 것 같은데 여기 위에만 물이 있구만.
응.
여기 위에만. 그래서 나무 뿌리한테는 아예 안 가붙마.
아니, 그 밑으로 바로 떨어져 본가 봐요.
이 밑으로 떨어져 보서 그래.
그 밑으로. 넓게 안 가고.
얘로 가야 되는데, 넓게 가야 되는데. 이게 이걸 여기다 이렇게 심어야 되는 거야.
여하튼 물이 직접 이 나무에 떨어지게끔 가깝게 심어야 되겠구만.
이렇게. 예, 그렇게 심어야 돼. 예.
다시 좀 봐요.
그래갖고 이렇게 벌려야 되겠네요.
예, 뿌리는 거기 있고.
응.
그렇게까지 많이는 안 벌려도 돼요.
그래요?
예.
벌리라
<laughs>
예, 벌리는데
해갖고 다 벌렸지.
맞아, 우리도 그렇게 심어요.
그렇게 많이 안 벌려도 돼. 지금도 물을 많이 주지만은 이런데 물이 없잖아요. 이렇게. 그리고
진짜 물이 없네.
너무 깊게 안 심어야 되겠다. 왜냐면 위에만 물이 있으니까. 그리고 여기는 좀 이렇게 좀 딱딱하게 해갖고 이걸 심어놔야 되겠구만. 부드러운 데다 이 꽂아놓으면 이게 금방 흔들려 보구만.
그거를 물을 다시 그걸로 조르로 줄까?
한번
저걸로
그러니까
전체적으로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그렇게 줘가지고 물을 조금 저기 후북하니 줘야 될 것 같은데, 이거를 다시 심는다는 거는 이거를 내가 하루 종일 심었는데
수북이. 예.
아니 엉덩이 받친 거 갖고 양쪽에서 둘이 하나씩 하면 되겠네.
양쪽에서 둘이 하나씩 할 사람이 응.
예, 여 위에가, 위에만 물을 먹고 나무한테는 가도 안 하니까
그러니까 후북하니 줘야 되겠구만.
정말 가까이 심어야겠네요. 아니, 가까이 심어야겠어요.
정말 가까이 심어서,
벌리지 말고, 임마.
예.
왜
뿌리가 얘 옆에 있어야겠구만.
이거 한번 틀어볼 수 있습니까?
틀어줘.
얼마나 약하게 나오는지.
응, 내가 틀어.
솔직히 세게 나와.
아예 위에가 흡수를 해버리고 밑에는 물이 안 가구만.
그러구만.
그러니까 지금 우리 흙에 있는 물만 먹고 좀 버티고 막 있구만.
한번 가득 줬다잖아요. 이틀 전에.
어.
그때 흡수한 물이 있구만, 그래도.
저기, 조르로
야, 그때 흙뿐이구만.
그냥 그때 흡수한 물이 있어요.
금방 줬다니까.
지금은 안 가는데 그 전에 이틀 전에 준 물이 있어요. 뿌리에. 다행히.
아,
그거 안 하셨으면 큰일 날 뻔했네.
아니 지금 이것도 잘 조진다 이렇게 생각하는데,
응. 이건 잘 갔잖아.
예.
잘 갔다고 생각하는데 얘한테는 안 가고 이 위에만, 요 위에만 있다니 이거지.
응.
물을 먹은 놈이. 요놈은 좀 자, 이 정도까지, 이 정도까지만 물이 축축하게 있고 여기는 이제 물이 안 가는 거지.
파봐봐.
아, 큰일 날 뻔했다.
갔네, 갔네.
아니, 안 간 거야.
안 갔어, 안 갔어.
그냥 어두운 거야.
아, 그러네.
그러니까 얘 뿌리가 이제 바깥으로 나오기 시작하네.
위에만 여기만 시방 조금 나오네, 나오네.
<laughs> 오, 세네.
압력은 세게 해놨구만. 여하튼 이렇게 물이 아예 안 오니까, 예, 좀 가깝게 심고 여기를 좀 딱딱하게 해서 물이 나무에 직접 닿게끔 해야 되겠구만.
그러네.
압력은 세네.
그래야 빨리 잘 차가겠네.
아니, 좀 틀어놓으시오.
이렇게 가야 된다. 아,
예, 잘 나와요.
이렇게 가야 된다, 이게 아니야.
예, 예.
야, 물이 줄줄 흘러도 틀어놔야겠네.
예.
물
물 줄줄 흘러 틀어야겠네요, 길게.
하여튼 여기 많이 흐르더라도 길게 틀어서
응.
줘야 되구만.
살려놓고 이걸 빨리 옮기는 작업을 해야 되겠구만. 물이 하나도 안 가구만. 와, 물이 안 왔으면 큰일 났겠구만. 그냥 다 지게가지고 또 달라고 했겠구만.
<laughs>
지금은 열면 안 되겠다. 왜냐면 뿌리가 물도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열어놔.
<laughs> 그러네.
죽기를 보지 이거. 야, 물을 이빨.
응.
다 손 봐야 되거든.
네네, 다 손 봐갖고 가운데로 해야. 올해 능주 여기 진짜 좋더만. 그 어디야?
로컬 푸드.
로컬 푸드.
응.
와, 사람이 바글바글해요. 그것도 두 개나 있어 막 도곡하고 능주하고 나 멀지 않았더니 엄청 가깝게 있어 막.
5만 원 이상 사면 이거 저
와. 와. 자, 그렇게 하고 내가 봤을 때 능주 농협에다 팔면 대박이야. 좀. 내가 봤을 때 그 도곡하고 능주에다 팔면 돼.
아니, 노고 포공공이요. 보고. 능주는 능주보다 응?
능주 거기는 못 간다. 거기는 못 낸다.
네요.
그럼 되지 뭐.
내는데
교육을 받아야 되거든. 우린 전부 다 교육 다 받아놨어.
다 받아놨어. 근데 그 비싸게 줬는데요?
와, 이거 좋네.
이거 좋다니까.
야, 이 모다는 큰 거 있고 보니까 필터 있고,
2마력짜리. 응.
경농에서 나온 거고 EC를 조정할 수 있고, 구간은 이제 4구간 줄 수 있고, 하루에 한 번씩, 이틀에 한 번 줄 거냐, 하루에 한 번씩 줄 거냐.
응.
이건 분수, 이거는 시작되는 시간.
응. 응. 시간.
이게 그냥 아날로그로 돼 있네.
응.
그 사모님, 이게 햇빛 받으면 금방 이 스위치가 파삭파삭 해져 버려요.
응.
아예 햇빛 안 받게 해놓으셔야 돼.
그러니까 지금 여기다 칠랐는데 지금 그거.
네네네. 아예 수건으로 덮어놔 버려요.
응.
네네. 그 전원이고, 수동으로, 아, 이걸 하면 되네.
응. 수동으로 할 때는 뭐냐면, 예, 여기 저거 있죠. 저거 물 받을 때.
저기다 물 받으려면 이름으로 수동으로 틀고,
응, 물 받을. 수동으로 하고, 저거 물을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.
이건 AB액 자동으로 들어가게 해 놓는 거고,
응, 응.
잘 해놓으셨네. 여 탱크에는 지하수에서 들어오는 거고요.
네.
아니, 사모님 됐습니다.
우리 저기 무인 카페 갈 거예요.
와. 와. 이 벌로 수박을 하신다네요. 이야. 벌들이 참 고마운 존재죠. 근데 무화과는 꽃이 없으니까 벌 없어도 됩니다. 이야, 얼마 좋습니까? 이 수고스러워.
세상 사람들 못 살아.
그러지. 어메, 벌이 나한테 달라드네.
너야, 자네.
와, 자, 벌들이 저한테 달라듭니다요. 요. 와, 제가 꽃인지 어떻게 알고. 이야.